반갑습니다. 스텔론입니다. 오늘은 제가 운동을 크로스핏, 요즘 핫하게 뜨는 크로스핏, 그러니까 약간 서킷 트레이닝식으로 운동할 건데요. 가슴하고 팔을 위주로 한번 운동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볼게요. dips하고 푸시업하고 케이블카하고 벤치 dip 바로 갈게요. 바로 가겠습니다. 갈게요. 제가 오늘 또 보여드릴 게 있어요. 목표는 15개 할게요. 오케이. 이제 제가 옷을 벗고 할 건데 여러분들 보실 겁니다. 이쪽은 바디디자인클럽 크로스핏. 바디디자인클럽 크로스핏. 의정부에서 전 세계에서 제가 볼때는 top인 것 같아요. Best of best in the world 할게요. 지금 몇 개인지 모르겠는데 예, 10개만 더 할게요.
6개요. 예. 예. 둘, 셋, 넷.
기분이 너무 좋았는데요. 여기까지 이제 케이블카하고 마지막 벤치도 갈 건데요. 지금 라이언 코치님께서 선물해 주신 이 티셔츠를 입고 운동해도 운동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냥 플라스틱 효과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크로스핏 하시는 거예요?
네?
크로스핏으로 하시는 거예요, 지금 나름?
아, 이거 약간 크로스핏은 왔다 갔다 하면 가장 핫한 거잖아요.
네.
근데 지금 약간 서킷으로 묶고 있어요.
에.
아무래도 티셔츠가 크로스핏이니까 다리를 조정하고 가겠습니다. 펌핑이 돼서 약간 좀 지치는 것 같기도 하고 목표는 20개. 여기 가까이서 봐주시면 좋겠는데 여기 바디디자인클럽 의정부에 있고요. 여기 크로스핏 전문 체육관입니다. Best of best in the world 같아요. 의정부에서는 당연히 top이고 <laughs> 세상에서 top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여기 라이언 코치님이 리더고 오너고 경영자인데 많은 분들께서 크로스핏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의정부 금호동에 가셔서 라이언 코치님 한번 찾으시면 좋겠습니다. 너무 저도 운동 감사하고요. 라이언한테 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라이언. 감사합니다.
찍어주는 저는요?
희범이는 너무 사랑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